너무 춥진 않으시죠, 다들? 괜찮나요? 네.
내려왔어? 쟤야? 아닌 것 같은데?
고은아, 결혼하면 편한 건 있어.
야, 근데 결혼하면 뒤에 약간 점이 길었다.
어, 편한 건 있어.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편해. 결혼하면 뭐가 편하냐면은 일단은 내가 또 남자친구를 만들고 헤어지고 헤어지고 힘들고 뭐 이런 건 없잖아.
싫어, 난 만나고 헤어지고 힘들고 싶어.
안정적이잖아. 어. 그래도 돼. 안정적이야. 사람이 결혼하면.
안 된다고?
응. 그냥 안정적인 거? 그래도 그냥 내가 이렇게 좀 고생한
뭐?
이모 이거 해?
사람 하나 있다면 안정적인.
이모 뭐 할까?
근데 거기서 애가 태어나면 또 얘기가 달라져.
이거 이렇게 할까? 이렇게?
몰라. 그러니까 난 모르겠어. 나는 막 그러니까 나 고등학교 친구들도 한 명도 결혼 안 했단 말이야.
나
아, 이모한테 한 번만 해줘.
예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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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뻐
한 번만.
예뻐 예뻐. 멍석 깔아주면 안 해, 애들은.
아, 진짜? 아, 기다려야겠다.
갑자기 놀다 갑자기 놀다가 <clears throat> 놀다가 어느 순간에 지 혼자 이러고 있어.
아, 귀여워.
<laughs> 이거 신기한가 보다.
지 찍는 거 알아? 지 보려고 지금.
아, 귀여워. 이거 손 봐봐. 엄청 착하네. 한 번만 해줘.
인형 같아.
이뻐 이뻐 한 번만 해줘, 이모한테. 어?
야, 너무 네가 괴롭히는 스타일.
어, 나만.
근데 좋아한다, 다솜이는.
아, 웃겨.
이제 안 할게.
어?
넘어가겠다.
정지 영상 아니냐고. 귀여워. <laughs> 지금 뭐? 아, 웃겨.
밀고 가. 가, 가. Alright. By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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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ye. 가, 가.
아, 웃겨.
밀어, 밀어. 왜 이제 안.
응?
이거 뭐야?
누구야 이거? 이거 언니야? 아, 예쁘다. 야, 어지러워.
왜 처음에 야 돌려도 되냐?
어, 아니, 안 돼.
안 돼?
좋아하긴 하는데 이거 너무 격하게 하면 안 돼. 아직 뇌가 완성이 안 됐을 거야.
안 돼. 아, 그래?
네. 아이 귀여워, 아이 귀여워. 아이 예쁘다. 원래 애기 이렇게 놀아주는 거냐?
다솜이 왔다.
아, 웃겨.
안 돼, 거기서 나오지 마.
아이 귀여워.
알았어.
아이 이뻐. <laughs>
어!
뭐 잘못해서 이놈이라 그러는 거야?
이렇게 안기니까 이놈 하면 무마하려고.
애교쟁이야.
이놈!
<laughs> 저게 뭐야? 아, 웃겨. <laughs> 저게 뭐야?
이놈!
아니. 됐어, 정말. 정말로. 정말 정말. 아, 근데 저거 한강인지 뭔지 보이지가 않네. 아쉽다.
한강입니다.
한강이라고 내가 말 안 해놓고서는 모를 것 같아. 여기, 여기, 요, 딱, 딱 요 부분. 근데 비- 오늘 비 와?
원래 오늘 비 온다 했어.
근데 왜 안 와?
오, 오지 않을까? 밤 아니?
여기 찍어, 저기도 찍어줘야 돼. 저기 위에도 찍어줘야 돼. 아, 이렇게. 이렇게 빙 돌려줘야 돼. 알겠지? 그, 클릭하면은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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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한테 돌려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나한테 돌아와야 돼. 그럼 내가 인사할 거야. 아, 너?
감사합니다.
이것 좀 치워주시겠어요? 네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아, 지금 맛있겠다. 아, 아니. 근데 진짜 얼마 안 된 것 같다. 이렇게 해야겠다. 근데 예쁘다. 근데 진짜 얼마 안 된 것 같아, 진짜. 예쁘답니다. <laughs> 와, 이거 되게 신기해, 진짜.
차급이 올라가잖아? 그럼 남들이 안 믿어.
그렇게까지?
너 남들한테 나 운전할 수 있어? 이런 사람 있어?
응! 면허 없는 사람들. <laughs>
<laughs> 뭐야? 사기, 사기꾼 아니야?
아니지. 할 수 있는 건 맞잖아.
하자. 그럼 집 갈 때 네가 해.
<laughs> 집에 안 가고 싶어? <laughs> 여기 오픈한 지 삼 주밖에 안 된 신생 커피. 뭐? 아, 먹어보라고? 나 엄마. 포스터도 그냥 어쨌든 예뻐. 제대로 찍고 있는 거 맞지? 내가 한번 먹어볼게.
음.
네, 기침 나와. 딱딱한데? 어떡하라고?
빨리 먹어. 뭐해? 빨리 먹어야지 뭐해?
어? 너, 너 약간 자연스럽게 안, 안 <laughs>
너 치우라 그런 거 아니었어? 무슨 소리야? 방금 엄청 자연스럽게 각, 각
자연스럽지 않은 친구구나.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거라고. 있는 그대로 네, 응?
내 허벅지 보여주지 말라고.
<laughs>
<laughs> 내, 내 허벅지는 왜 보여주는 건데 도대체.
희롱, 희롱.
너 이거 나 미투한다.
응?
나 미투한다.
비투?
음.
비투 같은 소리 하네. <laughs>
우정 출연.
역시. <laughs>
어차피 소리 네가 다 편집할 거지?
메인이 아니?
아니.
이런 거 당연히 살리지.
그대로 내보낸다고 이 소리를?
아, 그럼.
아, 그래?
응. <laughs> 너 굉장히 부자연스러운 친구구나. 굉장히 부자연스러워. 연출을 아주 많이 하는. 그러니까 한 번 이미 먹었는데 막 처음 먹은 것처럼 말하질 않나?
아니, 원래 유튜브는 주작이야.
아니 이미 먹었는데 왜 처음 먹은 것처럼 말하고 그래. 두 번째인데. 어? 갑자기? <laughs> 제사 지내는 줄 아니?
계속 찍는 거야?
아니 중간에 끊어.
이제 끝나야지.
왜? 말을 못하겠어. 그 말하는 거 다 들어가 버려.
네요.